Winterland, tell me all your secrets. Fill me in on your wildest moments.
네, 반갑습니다. dodo tube의 위드파파입니다. dodo tube 구독자님들 즐거운 주말 보내고 계신가요? 어제 테슬라 모델 쓰리를 시승하고 와서 상당히 좀 피곤한데요. 생각보다 장거리를 운행하기에는 좀 피로도가 있네요. 그래도 운전의 재미는 상당한 듯 합니다. 자세한 영상은 열심히 작업해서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카니발풀체인지 칠 인승 리무진의 실내 모습인데요. 카니발풀체인지 상위 그릴을 이렇게 야간에 보니 포스가 상당하네요. 웅장함과 멋짐이라는 게 폭발하는데요. 주차장에 세워놓고 계속 감상하고 싶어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카니발 리무진이라고 정확하게 붙어있죠. 실내의 모습입니다. 일 열의 헤드룸 공간의 모습인데요. 군더더기 없이 깔끔해 보입니다. 이 열의 공간 모습도 독립 시트 모습으로 상당히 여유로워 보이죠. 확실히 구 인승 모델에 비해 칠 인승이 넉넉해 보이는 공간입니다. 삼 열 공간의 모습이고요. 이 사진은 구 인승의 삼 열과 사 열 공간이죠. 안전벨트의 위치를 보면 확실히 칠 인승의 삼 열 안전벨트의 위치가 구 인승 사 열 안전벨트 위치가 없으니 상당히 여유로운 공간이 확보된다는 게 눈으로 확인되어집니다. 이 열과 삼 열의 천정에는 동작감지 알림 센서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운전자가 급하게 하차 시 차 안에 움직임이 감지되면 경고음이 함께 알려주는 센서죠. 특히 여름에 차 안에 아이나 애견을 두고 내렸을 때 이 차 사고를 방지하기 위한 안전장치이죠. 차박을 할 때 이 기능 때문에 깜짝 놀랐던 기억이 나는데요. 문을 잠그고 자다 움직였더니 새벽에 경고음이 울려 어찌나 놀랐던지 다른 분들도 다 잠깨울 뻔했던 사건이 떠오르네요. 차박을 위해 시트 평탄화가 되어야 하겠죠. 이 사진은 칠 인승 삼 열 sinking된 모습인데요. 차박하기 딱 좋아 보이는데요. 구 인승의 경우 사 열 시트가 일체형으로 적용되어 있죠. 칠 인승의 삼 열은 칠 대 삼의 독립 sinking 시트로 적용됩니다. 이 사진은 칠 인승 삼 열 독립 sinking 시트를 펼쳤을 때의 모습이고요. 삼 열의 헤드레스트를 보니 어제 탑승했던 테슬라 모델 쓰리의 일 열과 이 열 모두 고정형 헤드레스트가 생각나는데요. 왜 그렇게 만들었는지 참 고정형이 아닌 정말 큰 헤드레스트를 가지고 있는 카니발 삼 열 칭찬하고 싶네요. 반대쪽에서 바라본 삼 열의 공간인데요. 삼 세대 카니발 칠 인승에 대비 이 열 레일이 확장되어 삼 열을 더욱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어 이 열 시트가 상당히 뒤쪽으로 많이 왔음에도 여유로운 공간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구 인승 대비 넓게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겠네요. 끝으로 칠 인승 리무진에 공개된 이 사진을 보시고 이 열의 안전벨트가 일체형인지 궁금해 하셨는데요. 이 사진을 보시면 시트에 안전벨트가 일체형으로 장착되어 있는 게 보여집니다. 오늘은 카니발풀체인지 칠 인승 리무진의 실내를 간단하게 살펴봤고요. 또 다른 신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dodo tube의 위드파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Hey love, you got your heart on your sleeve, but the shirt on your back's a bit small. Hey you, yeah, your colors are changing, the world ain't half bad after all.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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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